A, B 두 점이 주어져 있고요. 다음과 같이 표현이 있는데, 자, 이 표현은 비례식이죠. 그래서 저런 식이 나왔을 때 누가 길지라는 생각을 우리가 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에이비 대 비씨가 몇 대 몇이냐는 건데, 우리가 조심해야 할 거는 에이비, 비씨 이렇게 순서대로 쓰면 이걸 오 대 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초등학교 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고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오비씨가 됩니다. 그래서 얘가 오가 아니라 이가 된다는 점 조심하시기 바래요. 자, 그래서 비씨라는 친구가, 비씨라는 친구가 에이비보다는 길구나, 이렇게 파악이 되는 거야. 자, 아니시면 여기 오가 있고 이가 있죠. 서로 반대인 숫자를 곱해줬을 땐 십, 십으로 동일하잖아. 그러니까 비씨가 더 길겠구나, 이렇게 판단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상태인지 조금 더 수직선상에서 아, 표현을 해보자. 수직선이 아니군요. 좌표평면이니까 임의로 이렇게 기울어진 직선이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해보자. 음. 자, 그러면 일단 요 사이 A와 B 사이에 C가 있을 수도 있고, 즉 내분점일 수도 있고, 아니면 바깥에 외분점일 수도 있겠죠. 음, 그래서 여기 만약에, 만약에 C가 에이비의 내분점이라면 비씨는, 비씨는 절대로 에이비보다 길어질 수가 없습니다. 비씨가 에이비보다 길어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아, 내분점은 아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바깥에 외분점이 있다면 비씨가 길어야죠. 그죠? 그럼 비씨, 만약에 C가 오른쪽에 있다면 어, C가 이쯤 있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만약에 왼쪽에 있다면 비씨가 이쯤 있어야겠죠. 그래서 두 가지 경우로 이제 따로 볼 건데, 일단 어, 요 경우부터 확인하자. 여기가 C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문제에서 비씨가 오고, 그죠? 에이비가 이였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고 여기가 오다는 얘기죠. 요 길이가 오고, 길이가 아니라 비율 이 대 오다, 오 대 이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런 의미로 그림을 그려봤고요. 그러면 C라는 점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죠. 이 C는 선분 에이비의, 에이비의 A에서 출발이니까 이 더하기 오니까 칠 대 오의 외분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외분점 공식을 이용해서 칠 마이너스 오, 이 분해가 되겠죠?
자, 칠 대 오니까 여기다 써놓고 가는 게 편하죠. 어, 어디다 쓸까? 여기다 씁시다. A가 지금 일, 삼이고요. B가 삼, 마이너스 일인데 지금 현재 A, B를 칠 대 오라고 했어. 자, 그러면 X좌표만 먼저 보고 크로스로 곱하죠. 칠과 삼을 곱해서 이십일이고요. 오하고 일 곱해서 오인데 외분점이니까 빼기입니다. 칠 해서 마이너스 칠이고 오, 삼, 십오인데 외분점이니까 빼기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십육이니까 팔, 얘가 마이너스 십일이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직선이 이렇게 있고 에이비가 앞에서와 같이 여기 존재를 하는데 이번에는 C가 왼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얘가 A고 B야. 자, 비씨가 긴데, 비씨가 긴데 오입니다. 그래서 C가 이쯤 있고, 그렇죠? 이렇게 얘가 두 칸이고 요거에 요게 다섯 칸이니까 한 요쯤 있다는 겁니다. 여기가 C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비씨 여기서 여기까지가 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 에이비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친구가 이 친구가 무엇냐? 자, C는, C라는 친구는 선분 에이비의 여기서 출발이죠. 몇 대 몇이냐는 건데, 자, 여기가 오였습니다. 지금 비씨가 오죠. 여기가 오야. 요게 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잖아. 그럼 여기는 삼이겠지. 오에서 이를 뺀 삼일 거야. 그래서 이걸 삼 대 오의 외분점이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죠. 자, 그건 이제 외분점을 이용했고, 그럼 조금 다르게 우리가 볼 건데, 물론 C라는 아이가, C라는 아이가 외분점일 수 있어요. 근데 조금 다르게 해석할 거야. 어떻게? A를 해석해 보자고요. 자, 요게 오고, 여기가 이였으니까 이걸로 보면 이게 삼 대 이죠. 자, 그럼 이제 C를 해석할 게 아니라 A는 뭐냐는 거지. 그럼 A라고 하는 점은, A라고 하는 점은 선분 씨비의, 씨비의 삼 대 이의 내분점입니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걸로 한번 좀 색다르게 이걸로 해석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C라는 좌표를 A, B라고 한다면 내분점이니까 오분의 오분의 이렇게 되겠죠?
근데 씨비, 씨비의 내분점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C는 A, B고요. 그 다음에 B라는 점은 삼, 빼기 일인 상태에서 지금 삼 대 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X좌표 먼저 보면 삼, 삼은 구, 이에이입니다. 그래서 이에이 플러스 구 내분점이니까 더하기겠지. 자, 그리고 Y좌표 하면 빼기 삼에는 이비 빼기 삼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누구라고요? 이게 A라고요. A. 근데 우리가 A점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일이고 얘가 삼이다. 이렇게 외분점을 구하기가 귀찮으면 내분점 개념을 이용할 수도 있다는 거고요. 그럼 이거 구해보시면 A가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A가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오가 돼야 하니까 B는 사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A, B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찾고 있던 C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외분점으로도 한번 해볼까요? 요게 나오는지. 자, 외분점 A, B의 외분점이야. 자, 이번에는 여기다 할까? 네, 여기서 바로 할까요? 삼 대 오의 외분점이라고 보자고. 자, 그러면 외분점이면 삼에서 오를 뺀 마이너스 이 분의가 되겠지? 자, 그래서 삼, 삼은 구고요. 오, 일은 오에서 뺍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사니까 빼기 이라는 게 확인이 되고, 마이너스 삼, 오, 삼, 십오, 빼기 십오니까 열여덟인가요? 그러면 빼기 삼, A, B를 삼 대 오로 외분했다. 어, 외분점이니까, 음, 아, 여기가 잘못됐구나. 이게 삼이 나오려면 얘가 십오가 돼야 하잖아. 그러니까 B는 구네요. 쏘리. B가 구입니다. 그래서 이 빼기, 아, 이 구고요. 여기서도, 어, 잠깐, 삼이 돼야죠. 일, 삼, 구, 음, 맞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빼기 열여덟이니까 마이너스 이, 구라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내분을 이용하든 외분을 이용하든 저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인데 여기 지울게요. 지금 우리가 뭘 구하냐? 최종적으로 선분 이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어, 누구하고의 거리냐면 마이너스 이, 구하고 그 다음에 팔, 마이너스 십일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뺄 건데 팔에서 빼면 얘가 플러스가 되면서 그 녀석의 제곱 더하기, 자, 얘에서 얘 빼면 얘가 플러스가 되면서 이십의 제곱이 되죠. 그래서 오백이 됩니다. 즉 루트 오백이므로 우리가 찾고 있는 최종 결과는 십 루트 오가 되겠네요.